아, 예, 여기 계시는 분이요. 네.
저는 저기 이렇게 몸이 차가운데 손발하고 배만 차가워요.
네. 네.
그리고 다른 데는 이렇게 열이 나면서.
네, 네.
근데 이제 혹시 뭘 먹어도 소화 안 되는 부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럴 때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양약보다는 그냥 매실차로 먹으면서 소화를 시키는데 그게 기분상 그렇게 소화가 된다고 생각이 드는 건지 진짜 그걸 먹으면서 소화가 되는 건지.
네. 아, 네. 네, 네. 네. 네.
예.
아, 예, 예. 이제 죄송하지만 연세가 지금 어떻게 되세요?
50대 초반입니다.
아, 50대 초반이시고요.
예.
그럼 생리는 끊어지셨어요?
예.
아, 언제 끊어지셨어요?
한 3년 됐습니다.
그래서 조금 일찍 끊어지신 것 같으네요.
예. 근데 이제 그 계기가 이제 치료를 받다가 치료받는 중에 항암 치료요.
네, 네, 네. 무슨 치료하시다가요? 아, 그러셨어요?
아, 예, 예.
그럼 어떤 암 치료를 하셨어요?
아, 유방암이요.
아, 그러셨어요?
아, 예.
네. 아, 제가 그러면 잠깐 맥을 좀 보고 설명을 해드리도록 이쪽 보시고요.
네네. 네. 오른쪽이요.
네, 오른쪽 먼저 보시고요.
오른쪽 수술을 했는데.
아, 그러셨어요? 예, 왼쪽 보시고요. 네, 앉으시고요. 예. 지금 이제 질문을 하신 분께서는 아무래도 이제 항암 치료하시다 보면 그 몸에 너무 지나치게 이제 과자극이 가니까 그러실 수 있는데, 원래 저분은요, 이렇게 얼굴을 보시면 이제 각이 좀 있는 편이시고 네모, 정네모는 아니지만 이렇게 좀 각이 져 있으시고 코끝이 이렇게 내려와 있어요. 그래서 이건 무슨 얘기냐면 아랫배가 차신 분이에요, 이런 분들이. 예, 그래서 늘 평상시에 손발이 차거나 아랫배가 차거나 이렇게 선천적으로 차신 거거든요. 근데 이제 젊으셨을 때에는 그게 두드러지지 않을 수가 있는데, 예, 연세가 드시면서 아무래도 체력이 좀 떨어지고 또 특히 50대가 넘어가면 여자분들은 이제 간 기능이 약해지기, 남자도 마찬가지요. 간 기능이 조금씩 약해지고 그러다 보면 뭔가 잘 활성화시키는 힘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유난히 손발이 차게 느끼실 수가 있고, 또 이제 이렇게 손발이 차신 분들은 위도 차다고 볼 수 있어요. 위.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 중에 제가 이제 위에 자꾸 찬 음식이 들어오면 위장 기능을 원활하게 못 돌려준다 그랬는데 소화를 잘 못 시키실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이제 잡수시면 소화가 잘 안 되고, 또 특히 신경 쓰시면 소화 안 되시고, 예, 그런 분에 속하시거든요. 잘 드시다가 소화가 안 되는 분이 이제 이런 분이세요. 그러면서 평상시에 긴장을 굉장히 잘 하시는 편이에요. 예, 굉장히 예민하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유방암도 <laughs> 죄송한데 유방암도 그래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잘하려고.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분들은 마음이 굉장히 착하고 상처 잘 받는 분이에요.
그러면서도 책임감이 강해서 뭐든지 완벽하게 해야지 마음이 편하신 분이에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게 다 모여지면 이제 내 뜻대로 안 되고 노력은 많이 하고 그러면 이제 암이 생길 수 있는데 여자분들은 특히 유방암, 자궁암, 요새 또 갑상선암 많아요. 그래서 그게 다 체력이 딸리면서 스트레스가 많이 쌓여서 오는 그런 증상이거든요. 그래서 매실 같은 거는 일시적으로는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근본적으로 치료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러신 경우에는 그 위장 기능을 조절하고 손발을 좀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한약이 있어요. 아랫배를 따뜻하게 해주고. 근데 가장 기본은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약을 써야 돼요. 예, 그렇게 해주시면 이제 마음도 굉장히 편해지시면서 네, 그 소화 기능도 좋아지고 컨디션 좋아지고 아마 이러실 겁니다. 예, 그러시고.